시드니 오페라하우스가 서 있는 이 땅은 수만 년 동안 가디갈 부족에게 신성한 장소였습니다. 그들은 이곳을 투보굴레라고 불렀는데 지식의 물이 만나는 곳이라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민물과 바닷물이 합쳐지는 이곳은 풍부한 해산물과 자원의 보고였으며 여러 부족이 모여 의식을 치르고 축제를 열고 이야기를 나누는 중요한 문화적 중심지였습니다. 당시 해안가에는 수천 년에 걸쳐 형성된 거대한 조개 무덤이 있었는데 이는 단순한 쓰레기 더미가 아니라 가디갈 부족의 오랜 역사와 삶의 방식이 기록된 살아있는 역사책과도 같았습니다. 1956년 뉴사우스웨일스 주총리 조셉 케이힐은 국립 오페라하우스를 짓기 위한 국제 설계 공모전을 발표했습니다. 최고의 재능을 유치하기 위해 비용 제한을 두지 않은 파격적인 이 공모전에서 전 세계 32개국 총 233개의 디자인이 출품되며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1957년 우승자로 발표된 인물은 당시 38세의 무명에 가까웠던 덴마크 건축가 예른 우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우승 뒤에는 극적인 전설이 숨어 있습니다. 우손의 디자인은 너무 파격적이고 비현실적이어서 초기 심사에서 탈락해 쓰레기통에 버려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뒤늦게 심사에 합류한 저명한 핀란드계 미국인 건축가 에로 사리넨이 탈락작 더미를 뒤지다가 우손의 스케치를 발견하고는 여기 당신들의 오페라하우스가 있습니다 라고 외치며 강력하게 추천한 것이 이 전설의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프로젝트가 승인될 당시 예상 건설 비용은 700만 호주 달러, 우리 돈으로 약 90억 원이었습니다. 완공까지 걸리는 시간은 단 4년으로 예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예상은 처참하게 빗나갔습니다. 건설에만 무려 14년이 걸렸고 최종 비용은 초기 예상가의 14배가 넘는 1억 200만 달러, 현재 가치로는 1조 원이 훌쩍 넘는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불어났습니다. 이 엄청난 비용 초과는 이후 벌어질 모든 갈등의 씨앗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손의 디자인에서 가장 핵심적인 돛 모양의 지붕은 아름답지만 당시 기술로는 건설 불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의 자유로운 곡선은 수학적으로 정의하기 어려웠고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어떻게 경제적으로 지탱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세계적인 엔지니어링 회사 Ove Arup의 엔지니어들은 1957년부터 61년까지 무려 12가지가 넘는 지붕구조 설계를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반경 75m의 완벽한 구에서 모든 곡선을 추출해내면서 복잡하기 짝이 없던 수천 개의 콘크리트 뼈대를 규격화된 틀에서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3D 퍼즐처럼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다는 의미였고 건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디자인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반복적인 요소를 통해 건축을 완성한다는 우손의 증식적 건축 철학의 핵심이었습니다. 이 복잡한 구조를 계산하는 것은 사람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오페라하우스는 건축 역사상 구조 해석에 컴퓨터를 본격적으로 사용한 최초의 대규모 프로젝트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엔지니어들은 페란티 페가수스라는 초기 컴퓨터를 시간당으로 빌려 사용했습니다. 한 번 계산을 실행하는데 12시간에서 14시간이 걸렸지만 만약 이 모든 계산을 수작업으로 했다면 10년은 더 걸렸을 것이라고 합니다. 컴퓨터가 없었다면 오페라하우스는 결코 지어질 수 없었습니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건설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 뉴사우스웨일스 정부는 세금을 올리는 대신 기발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바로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복권을 발행한 겁니다. 이 복권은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1957년부터 86년까지 총 496회 추첨이 이루어졌고 8,600만 장 이상의 티켓이 팔려나가 최종 건설비 1억 200만 달러의 대부분을 충당했습니다. 오페라하우스는 말 그대로 국민들의 작은 희망과 도박이 모여 지어진 국민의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복권에는 어두운 비극이 숨어 있습니다. 1960년 10만 파운드라는 거액의 1등 상금에 당첨된 바질 손의 이야기입니다. 당시에는 당첨자의 신상 정보를 보호하는 법이 없어 그의 이름과 주소, 심지어 상금 수령 일자까지 신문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상금 수령일인 1960년 7월 7일 그의 8살 아들 그레이엄 손이 등굣길에 유괴되었습니다. 이는 호주 역사상 최초의 보석금을 노린 유괴 사건이었습니다. 범인은 25,000파운드를 요구했지만 안타깝게도 그레이엄은 유괴 당일 살해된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호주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유괴 관련법을 전면 개정하고 복권 당첨자의 익명성을 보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위대한 문화유산의 탄생 뒤에는 이처럼 한 가족이 씻을 수 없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지붕공사가 한창이던 1960년대 중반, 웃손과 뉴사우스웨일스 정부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특히 새로 부임한 공공사업부 장관 데이비스 휴즈는 비용 문제와 공사 지연을 이유로 웃손을 끊임없이 압박했습니다. 그는 내부 설계에 사용할 혁신적인 합판 구조물의 시제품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최종 도면을 제출할 수 없다며 완벽을 추구했지만 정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1966년 2월 휴즈 장관이 웃손에게 지급되던 모든 비용을 중단시키자 그는 사실상 프로젝트에서 쫓겨나듯 사임하고 맙니다. 그의 사임 소식에 시드니의 건축가들과 학생들은 웃손을 돌려달라며 거리로 나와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멀리서 보면 순백색으로 보이는 오페라하우스의 지붕은 사실 105만 6,006개의 타일 조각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모자이크입니다. 스웨덴의 호가나스사에서 특별 제작한 이 타일은 웃손이 일본의 전통 도자기 그릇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두 종류의 타일, 즉 빛을 반사하는 유광 흰색 타일과 빛을 흡수하는 무광 크림색 타일이 미묘한 V자 형태의 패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지붕은 강한 햇빛에도 눈부시지 않고 시간에 따라 변하는 빛을 섬세하게 담아내며 살아있는 듯한 표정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타일의 가장 놀라운 비밀 중 하나는 바로 자가 클리닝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유약을 발라 구운 타일 표면은 매우 매끄럽고 비다공성이어서 비가 내리면 빗물이 먼지나 오염물질을 자연스럽게 씻어냅니다. 덕분에 별도의 화학약품이나 대규모 청소작업 없이도 수십 년간 그 눈부신 백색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1980년대 오페라 보리스 고두노프의 공연 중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오페라는 무대에 살아있는 닭들을 등장시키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공연 도중 닭 한 마리가 무대 가장자리를 벗어나 그만 오케스트라 피트로 떨어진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닭이 정확히 한 첼리스트의 머리 위에 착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아찔하고도 우스꽝스러운 사고 이후 조안 서덜랜드 극장의 오케스트라 피트 위에는 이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안전 그물망이 영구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